안녕하세요. 저는 성파울로 한국교육원 4-2번의 학생 멜리사입니다. 오늘은 제가 가장 좋아하는 드라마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솔직히 말하자면 저는 사실 좋아하는 드라마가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드라마 한 편만 선택하기가 너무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본 드라마 중에서 특히 제가 감명 깊게 보았고 머릿속에서 쉽게 잊어지지 않았던 두 편의 드라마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저를 감동시킨 첫 번째 드라마는 신데렐라 게임입니다. 이 드라마는 주인공으로 한그루 씨와 최민 씨가 출연하고 2024년 방영된 드라마입니다. 그 줄거리는 가슴 아픈 가족 이야기와 감동적인 성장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주인공 구하나는 어린 시절 부모님을 여의고도 꿋꿋하게 동생들을 돌보며 살아갑니다. 어린 시절 겪은 많은 상처들은 오히려 그녀를 더욱 강한 사람이 되게 하였으며 그녀가 가족과 친구를 끝까지 지키려는 모습에서 진정한 용기와 책임이 무엇인지 다시금 느끼게 되었습니다. 또한 주인공 구하나의 눈빛에서 가족을 위해 반드시 복수를 이루려는 마음도 엿볼 수 있었는데 이는 저를 더욱 감동시켰습니다. 이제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드라마는 펜트하우스입니다. 서울에서 가장 고급 아파트이자 값비싼 펜트하우스를 배경으로 인간의 욕망이 적나라하게 드러나는 이야기가 전개됩니다. 이 드라마는 겉으로는 모든 것이 화려하고 완벽해 보이는 사람들을 비춰주지만 그 내면엔 감춰진 사람들의 추악한 욕망과 처절한 복수심을 다룬 드라마입니다. 처음에는 줄거리가 조금 복잡하게 느껴지지만 어느 순간 저도 모르게 드라마에 빠져들게 되었습니다. 특히 주인공들의 비밀이 하나씩 밝혀질 때마다 가슴이 철렁 내려오는 순간이 많았고 숨막히는 긴장감 때문에 결국 하얗게 밤을 새기도 했습니다. 이 드라마를 통해 돈하고 권력 앞에서 사람이 얼마나 달라질 수 있는가를 실감하게 되었고 펜트하우스는 그런 현실을 날카롭게 보여준 작품이었습니다. 제가 소개해드린 드라마는 모두 무척 인상 깊고 흥미로웠으며 여러분께 꼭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